이렇게 해서 찍어볼게.
응.
안녕하세요. 브라스 작업하는데요.
겨울 사냥.
<laughs> 아니, 이름 겨울사냥 뭔데? <laughs> 그냥 추위를 그냥 사냥을 해버린다는 거네.
아, 웃겨. 사냥해야지.
야, 직설적이네 완전.
사냥꾼이지, 사냥꾼. 우와.
다음 들어봐. <laughs> 오랜만에.
들어볼까요? 응.
파란색까지가 된다는 건가?
응, 되는 거긴 한데, 그래도 음역대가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 도가 너무 높아서 거의 못 얘만?
그 정도는 부를 수 있지 않을까? 불겠지 뭐. 더? 그럼 그거는 옥타브 밑으로 부르면 되지. 그 음만 있으면 되잖아.
음,
뜨뜨뜨뜨르 이렇게만 하면 섹션 같은 거니까. 높낮이가 중요할 것 같진 않은데 어떻게 사과를 저렇게 할 생각을 했지? 그러면은 그거는 그렇게 옥타브를 형성하고, 쭉 들어볼까?
옥타브 낮추고.
그렇지.
이거잖아, 이거.
그거 한번 뮤트 해볼까 거기?
어. 아니, 왜 나 오빠 말투 웃기지, 지금?
왜? 뮤트. 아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뭔가 <laughs> 계속 다 그렇게 들려, 지금.
브라스 해볼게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지금은 아, 거기 꽂혔네. 그러면
사마디 스트링 치고 오기, 올라오기.
치고 가는 거야? 그거는 약간
그러니까, 아니, 굴리는 거지.
영어가 Run, Run Devil Run.
런, 런. 소녀시대?
흥수 드립이거든. 약간 이런 느낌 알지?
어, 꼬리 무는 거.
Run Devil Run.
어.
아니 무슨 이거 봐봐. 카톡 한 거 보면은 다음 주에 할 수 있으면 그때도 도일?
일?
도일? <laughs>
아, 아까 그 말투가 너무 웃겨. 아까 그냥 나온 거야, 그냥?
아, 그렇게 하라고? 그냥 하려고 한, 뭔가 그럴 때 있잖아.
아니, 그게 너무 웃겼어, 나는.
뭔가 이렇게 그냥 뻘소리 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한 거라서 한번 연구해 볼게.
학교. 어. 여기 좋다고 했었어. 그 선생님.
나도 좋더라고.
드르드르드르 이거.
잘 만들었어 거기. 나중에
그리고 인트로 너무 좋대. 인트로는 제가 안 했어요. 이러고.
<laughs>
<laughs> 인트로는 제가 안 했는데.
기타가 그거 땡디리딩디리딩 이게 그걸 이제 쓴 거지.
아.
그게 딱 좋아가지고.
스트링도 약간 리드미컬하게 쪼개기. 힘을 어디에 줄지.
힘은 브라스지.
라고?
그것도 좋은. 한음에서 약간 땅, 땅, 땅 이거잖아. 강시 스타일로. <laughs> 왜? 어디서 어디가 웃긴 건데?
아, 몰라. 아, 오늘 왜 이렇게 다 웃기네, 오빠 오늘 개그맨이네.
요즘 바이브가 이렇다고 내가 유튜브 하고 많이 바뀌었어.
그니까. 아닌가.
땅, 땅, 땅.
딱! 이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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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당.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한 음만 계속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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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거?
강시 스타일로.
아, 알겠어.
통통 튀는 느낌 있잖아. 땅, 땅, 땅.
따다다다.
따다다따.
좋네. 확 오잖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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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당, 땅, 땅.
당다랑당. 뭔가 강시로 계속 가야 되네.
그렇지. 강시로.
이 옥타브 올려야겠다. 바이올린은 이렇게 올려주고. 그래.
그래. 바이올린 좀 위에서 놀아야 약간.
여기서 이제, 위에서 해줘야지. 이거 악보 작업하면서 이런 부분은 뭐 조금 수정하면 되니까.